혼자 쓰기 좋은 리클라이너 소파. 이번에 구입한 스칸디아 포근 일 인용 기능성 패브릭 리클라이너 소파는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우선 착석감이 아주 좋고 폭신해서 영화 보다가도 졸음이 솔솔 오는 느낌이에요. 특히 고양이를 키우는 집에서는 패브릭 소재가 안전하니 더욱 마음에 듭니다. 여러 후기에서도 언급된 것처럼 발판 조절이 조금 힘들긴 하지만 익숙해지면 문제 없더라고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색상은 오트밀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가성비가 뛰어나고 편안함을 제공해주니 일 인 가구에 딱 적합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집에서 멍 때리기에도 좋고 책 읽기에도 완벽한 자리입니다. 전반적으로 훌륭한 제품이라 강력 추천합니다. 네일 패디 소파 속눈썹 침대 소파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백팔십 도 각도 조절이 가능해 편안하게 reclining 할 수 있어서 긴 시간 동안 앉아 있어도 전혀 피로하지 않아요. 전자동식이라 버튼 하나로 쉽게 조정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인조 가죽 소재라 관리하기도 쉽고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폭이 넓어서 여러 사람이 함께 사용할 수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추천드립니다. 늘나른 데이지 라운지 일 인용 전동 리클라이너 패브릭 소파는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 부드러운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어 피부에 닿는 느낌이 아주 좋고 그레이 계열의 색상도 어떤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전동 리클라이너 기능 덕분에 원하는 각도로 조절할 수 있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었어요. 아이보리와 라이트 그레이 두 가지 색상이 있어 선택의 폭도 넓고 사용 후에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개인적으로 간편하게 조절하면서 티비를 보거나 책을 읽기에 안성맞춤입니다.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서 앞으로 오랫동안 사랑할 것 같은 아이템이에요.